기본적인 설정은 이렇고, 실제로 이제 앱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기능적인 거를 이제 제한한다든지 이런 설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잠금을 걸어 놓게 되면은 이제 한번 타볼까요? 잠금 걸어 놓고 가볼까? 경고! 경고 떴어요. 경고. 경고 바로 떴어요. 경고. 못 탄다. 안녕하세요, 엔돌스입니다. 오늘 가져온 전동 킥보드는 나인봇의 ES2라고 2018년에 구매할 수 있는 킥보드 중에서 제일 최신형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여태까지 사봤던 킥보드 중에서 제일 세련된 디자인과 제일 화려한 LED를 뽐낼 수 있었습니다. 밤에 타면 이 하단 부분에 LED가 들어오기 때문에 정말 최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구매했는데 300달러에 구매를 할 수 있고요. 현화로 치면은 33만 7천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한국에서도 AS가 되는데 허니비에서 구매를 했고요. 세종시, 서울, 대전, 대구 이렇게 네 군데에서 AS가 가능하고요. 서울에서는 두 군데에서 AS가 가능하니까 한국에서 만약에 혹시나 고장이 나게 되면 AS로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해외 직구에서 구매했을 때 이제 부담감이 조금 더 덜어지는 셈입니다. 그러면 이 제품을 뜯어서 어떤 제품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차. 보시면 안쪽에는 잘 포장되어 있는 나인봇 ES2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전동 킥보드 한번 꺼내 볼게요. 우와! 이게 액세서리가 안 있네. 네, 액세서리 꺼내고. 네, 지금 구성품을 꺼내 봤는데요. 네, 제품을 일단 받으면 조립을 해야 돼요. 조립을 하기 위해서 매뉴얼을 좀 참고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 한국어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킥보드 조립하기라고 해서 네 번째 챕터에 있는데, 일단은 거치대를 세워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세워주고 윗부분을 끼워 넣고 양 측면에 나사를 끼워서 고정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일단 매뉴얼대로 한번 해볼게요. 이 부분, 다리 부분이 있다고 그러죠. 그 부분에 고정이 되게끔 되어 있어요. 눌러주면 이렇게 빠지게끔, 누르면 빠지게끔 되죠. 이렇게 하면 세울 수 있어요. 세우면 넘어가니까 받침대를 놔서 고정을 해줍니다. 예, 이렇게 세워놓고 이 부분을 이제 위쪽에다 끼워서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 있는 끈 부분도 묶여져 있잖아요. 이 묶여진 부분을 좀 풀어주면 연결하기가 더 쉬울 것 같아요. 지금 배송을 위해서 짧게 좀 만들어 둔 것 같아요. 방향은 이쪽으로 나인봇이라고 써있는 글자 부분이 똑바르게끔 만들어주고, 이게 연결하는 잭 부분을 보면 이게 화살표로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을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이 부분을 그대로 넣어주면 네, 일단은 1단계 조립은 끝났습니다. 나사 돌리는 드라이버를 같이 제공을 해주거든요. 이 나사를 끼워 주겠습니다.
지금 모든 설정이 끝났습니다. 근데 지금 전원을 켜보면 잘 연결됐는지 알 수 있어요. 전원을 켜보면 잘 켜지네요. 켜진 상태에서 블루투스가 켜져 있는데 지금 앱에서 나인봇을 지금 찾아주면 돼요. 나인봇 앱을 켜시고 모든 설정들을 바꿔주셔야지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기능들을. 여기 써 있는 거에서는 킥보드 탑승 숙지 안내라고 돼 있어서 이제 활성화 되기 전에 매우 낮은 속도로만 유지되게끔 돼 있고 모든 기능들이 활성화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앱을 설치하시고 앱에서 기능을 활성화 하셔야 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해외 직구로 구매하면 쿠폰가 써서 $300에 구매를 할 수 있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33만 7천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얘는 25km 거리를 갈 수 있고요. 시속 25km로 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품 중에서 스펙은 상당히 높다라고는 볼 수는 없지만 디자인이라든지 전체적인 안정성 같은 거는 상당히 좋기 때문에 좀 디자인적으로 예쁜 킥보드를 찾는다. 그리고 무게가 11kg이기 때문에 15kg 정도, 16kg, 17kg 하던 그런 무거운 킥보드보다는 조금 더 가볍게 사용할 수 있고요. 8인치의 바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8인치이기 때문에 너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아요. 보통은 근데 킥보드는 10인치 정도 돼야지만 보도블럭에 있는 턱들을 넘어 다니기는 더 좋게 하지만 8인치면 가장 경제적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쿠션 서스펜서도 있고요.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예쁜 외형에 하단 부분에는 LED가 있어서 상당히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하중은 100kg, 몸무게 100kg 되는 사람도 탈 수 있고 두 명이 타는 거는 아무래도 되겠지만 무리가 좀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쪽 부분 보조 배터리가 아직 안 왔어요. 지금 구매를 한 보조 배터리가 와야지만 여기 장착할 수 있는데, 보조 배터리를 달게 되면 파워 모드로 30km 달릴 수 있고 최고 속도로 이제 30km를 낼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강력한 성능을 갖추게 됩니다. 보조 배터리를 여기다 장착을 하면은 키로는 이제 12km, 13km 정도 좀 늘어나겠지만 그래도 이제 보조 배터리를 장착하고 보통은 쓰기는 합니다. 근데 가볍게 스탠다드하게 쓰기 위해서는 이거 외형만 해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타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무게는 11kg이기 때문에 가볍지도 않고 무겁지도 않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조 배터리까지 탑재하면 12kg로 들 수 있는 무게고요. 어플에 보시면 이렇게 잠금 해제랑 그 다음에 이제 사용한 이제 키로수, 앞으로 얼마나 갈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 에너지 회수라고 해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이제 다시 에너지로 다시 피드백을 받을 수 있게끔 하는 정도를 나타내게끔 되어 있고, 약, 중, 강으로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설정을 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회수를 빨리 받고 싶으면 그렇게 할 수 있고, 제가 직접 타보니까 좀 재밌는 게 이게 지금 보조 배터리가 없잖아요. 없기 때문에 최고 시속이 정해져 있어요. 차량 설정이라고 해가지고 제한 속도 값이라고 해서 최대 15km까지 밖에 못 나게끔 지금 속도 제한이 걸려 있는데, 여기 보조 배터리를 달게 되면 최대 30km까지 속도를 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항상 불을 켜기게끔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불이 켜지게끔 되어 있고, 이 불 색깔은 이제 하단 부분에 LED가 있는데 이 색깔을 원하는 컬러로 지정할 수 있게끔 지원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이제 잠금을 걸어 놓게 되면은 이제 한번 타볼까요? 잠금 걸어 놓고, 경고 떴어요. 경고 바로 떴어요. 경고 못 탑니다. 예, 자동차는 지금 잠금 걸었기 때문에 아무나 탈 수 없게끔 지금 지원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앱으로 잠금을 걸어두면 훔쳐가지 못하게끔 할 수 있습니다. 예, 조작기 부분을 보면 왼쪽 부분에 브레이커, 엑셀레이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엑셀레이터 부분은 길게 누르고 가만히 있으면 속도가 고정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띠 소리가 나면서 속도가 고정되고 이제 최대 시속으로 계속 고정되게끔 되어 있어서 속도가 계속 유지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보통 세단 같은 경우에 보면 속도를 유지하게끔 고속도로에서 이제 거리 유지하면서 속도를 일정 기간 달리게끔 되어 있는데, 그런 기능이라고 비슷하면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속도가 계속 나기 때문에 도로 주행 중에 좀 위험할 수 있는데, 그때는 속도를 브레이크를 밟아서 떨어뜨려 주면 되고, 그때부터는 속도가 떨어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계속 속도를 유지하기 위한 기능이, 편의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간단하게 나인봇 ES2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 실제로 타보니까 보조 배터리 없이 타기에는 살짝 부족할 수 있어요. 좀 익사이팅하게 30km 이상 막 밟고 싶다. 근데 서울 도로에서 저도 타봤지만 15km 이상 밟으면 좀 위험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보행자들도 있고. 그런데 이제 출퇴근용으로 타고 싶다, 자전거 도로라든지 이런 데 타면 안 돼요. 도로로 다니셔야 되는데, 속도를 좀 많이 내고 싶은 분들한테는 보조 배터리를 꼭 구매하셔서 타게 되면 이 속도가 15km 이상, 30km까지 나오고 최대 주행거리도 30km로 늘어나기 때문에 더욱더 좋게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디자인적인 매력과 그 다음에 어플 연동을 통해서 키로수라든지 얼마나 더 달릴 수 있는지 이런 것도 나오고, 락을 걸게 되면 이걸 잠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못하게끔 되어 있고, 하단 부분의 LED 부분도 이제 커스터마이징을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색깔로 비춰볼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스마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전동 킥보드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 안녕. 그리고 구독, 좋아요 때려박아 주세요. 제가 지금 계속 이벤트 하고 있는데 구독자한테 감사의 선물을 전달해 주기 위한 취지고요.